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도시개발조합의 조합원 될 때는 토지 소유자들만 필요한 거예요. 환지하니까. 환지하니까. 그죠? 땅을 돌려받으니까. 땅을 돌려받는다는 것은 땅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동의 여부가 문제가 아니라 지상권자 등은 포함하고 제외하고 제외하고. 이제 확실히 알겠죠? 재개발, 재건축은 지상권자 등이 포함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도시개발조합에 조합원 될 때 토지 소유자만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누구 찾아가서 조합 설립인가 받고요? 지정권자한테 가야 돼요. 지정권자한테 가야 돼. 며칠 내 등기하고 30일 내. 여러분, 공법하고 중개사법, 공시세법하고는 공부가 양이 달라. 어려움이 자체가, 평가 자체가 될 수가 없어요. 양이 요따만한 과목들하고 중개사법 3일이면 돼. 3일이면. 내 등기법은 인정을 해요. 등기는 민법이 토대가 안 되면 안 돼요. 너무너무 어려운 게 등기법이에요. 지적은 법도 아니야, 그것은. 아니야. 지적은 법이 아니야. 뭘 그걸 세법 자체가 그래. 공법. 그래서 <laughs> 과장이 좀 별로 밥도 같이 안 먹어, 사람들하고요. 저는 민법쌤하고는 밥을 좀 먹지, 다른 2차 과목 선생님들하고는 밥을 먹어도 좀 한 단계 밑에서 먹으라고 그래. 그래서 <laughs> 겸상 그런 거 없어요. 몸 돌려서 먹어. <laughs> 친한 쌤한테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57페이지에 자, 거기에 30, 인가권자 거기 한번 조합 설립이에요. 7명 이상이 정관 만들어서 누구에게 지정권 설립인가. 그 다음에 여러분 조합 설립 인가 받은 걸 변경할 때도 인가 받나요? 근데 이제 우리가 왜 경미한 변경은 인가 안 받아도 조합 주된 사무소 소재지 변경은 신고만 하면 변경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인가 신청정 동의죠. 동의. 동의는 뭐, 저 동그라미 2번에 동의한 걸 철회할 수도 있다, 없다? 인가 전에 동의 철회돼요. 그 다음에 그 구체적 방법에 국공유지 포함하고 제외하고 포함하고 할 때마다 제외 나오네요. 동그라미 1번, 2번, 3번, 4번 있지요. 이런 것들은 이제 금방 나온 것들 쭉 한번 금방 얘기한 건데, 조합원 보세요. 조합원. 개발구역 안에 토지 소유자만 <laughs> 가능. 지상권자 제외. 참 친절하게 했는데 한치 앞을 못 보고 답 틀리고.
그 다음에 조합의 임원을 볼게요. 임원은 의결권 가진 조합원, 그 우리 임원의 결격사유라고 있잖아요. 우리 공법상 결격사유는 한 방에 다 모아가지고 주택법 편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모아가지고 딱 한 방에 다 모아놓고, 의결권 가진 조합원이어야 하고 정관에 따라 총회에서 선임하고, 조합장은 조합대표하고 사무총괄하며 총회 대의원의 이사회 의장이 되고, 그 다음에 4번 조합의 임원은 그 조합에 다른 임직원 겸할 수 있고 없고 없고, 같은 목적의 사업을 하는 다른 조합의 임직원 겸할 수도 없다. 자, 그 다음 페이지에 임원의 결격 사유가 그 유명한 어리버리 삼총사 그 일당들이 처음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또 공부 기억을 잘 하셔야 돼요. 어차피 엄청난 양을 공법은 암기를 해야 되니까. 결격 사유가 공법은 네 군데가 나와요. 결격 사유가 국토계획법은 없어요. 자, 도시개발조합의 임원의 결격, 자, 정비조합의 임원, 그 다음에 건축법 없어요. 그 다음에 주택법의 등록사업자의 결격, 지역직장주택조합의 임원의 결격, 네 군데예요. 그 모든 것의 토대가 바로 여기 나온 놈이에요. 얘는 기본 깔려고 가야 돼. 얘는 공통이에요. 그래서 미성년, 비성년, 피한정, 후견인 세 놈하고 그러죠? 파산 선고, 파산된 자로서 복권이 안 된 자, 교도소 갔다 온 지 2년 안 된 자, 집행 유예 기간 중에 있는 사람은 공통이라 이 말이요. 지금 여기 임원의 결격 사유가 갸들이잖아요. 그러죠? 정비법에는 여기서 하나가 추가돼요. 정비법 위반하여 벌금 100만 원 이상 두드리 맞고 몇 년 안 된 자? 10년 안 지난 자. 등록업자 결격 사유는 왜 주택법에 등록업자 있잖아. 20, 20만 이상 할 때 등록하라고. 거기다가 등록이 말소가 되고 몇 년이 안 된 자? 2년 안 된 자. 주택조합에 지역직장주택조합의 임원의 결격사유는 형의 선고 유예 기간 중에 이게 다른 거예요. 자, 일단 다시 한번 선고 유예 기간 중에 있는 사람은 결격 사유가 아무데도 아니에요. 주택법에서만, 주택조합에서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그라미 3번 밑에 기억 잘 봐요. 조합의 임원으로 선임된 자가 결격 사유에 해당하게 된 때에는 그 다음날. 정비법은 그때부터, 개발법은 다음날이에요. 자, 오늘 오전 10시에 법원에서 조합장한테 검치산자 선고를 해서 10시에. 이 사람은 10시부터 조합장 집이 날아간다고, 다음날 날아간다고. 다음날, 다음날. 개발법이 다음날이요. 그래서 아차 법조문을 잘못 만들었다 해서 그때부터라고 한 게 정비법이에요. 진짜 그래요.
개발법을 먼저 만들었을까? 재개발, 재건축을 먼저 만들었을까? 개발법 먼저 만들고 개발사업이 먼저지. 왜냐하면 건물 지을 땅을 조성하는 게 도시개발사업이고 그 택지 공급받아서 건물 짓잖아요. 그것이 오래됐을 때 재개발, 재건축한다니까. 도시개발법을 먼저 현실도 그랬어요. 얘 만들고 걔들이 반성한 게 뭐야? 다음날 했다가 안 되겠구나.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은 그때부터 그렇게 법을 만들었다고 제 개인적으로 결론 내린 거예요. 아니지, 묻겠죠? 그래서 이건 다음 날이에요. 아차, 잘못해서 정비법부터는 그때부터. 그렇게 기억을 해야지 뭐. 그 다음 조합장 이사의 자기를 위한 조합과 계약이나 소송할 때 누가 대표하고? 감사. 임원은 같은 목적이라면 띠 안 돼 쭉 아까 요거 나온 거. 자, 리얼. 의결권 가진, 여러분 의결권 가진이란 말의 의미 알죠? 자, 이 네 사람의 따님이 친정아버지한테 1000평을 상속을 받아서 4분의 1씩. 그러면 자, 조합원이 몇 명? 자, 네 명인데 조합원의 의결권 행사할 때는 언니한테 위임을 해서 동의했잖아요. 그 언니 한 사람만 의결권을 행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네 명들이 전부 다 총회에서 야, 조합장 이사 감사 뽑는단다. 언니 조합장 해. 내 이사할게. 내 감사할게. 그러면 안 되겠지. 그러면 조합장 이사 감사 임원은 조합원 중에서도 의결권 가진 조합원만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나머지는 나가면 안 거, 못 가요. 아니, 막내가 언니 난 감사하려고 나가고 있다니까? 그럼 다른 조합원들이 안 거. <laughs> 안 거가 무슨 말인지 몰라요? 사람 안 거가. <laughs> 저는 군대를 처음 갔는데 딱 내무반장이 해남 사람이어서 해남. 그래서 첫 딱 갔는데 안 거. 우리 병력들이 구미 포항 병력이었거든요. 뭐 안 거. 그 다음 뒤로 지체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저기 앉아라. 막 있나? 있나? 아, 일어나. 그 다음에 이제 여름에 이제, 야, 내 말에 포리가 왜 이렇게 포리가, 포리? 포리? 새끼들 포리가 이게, 파리. 그때 파리가 포리가 될 수도 있다는 거, 그때 알아야 돼. 그 다음부터 한참 오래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안 거. 이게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름엔 포리가 많다는 거. <laughs> 다시 의결권 가진 조합원 수가 50만 이상인 조합원 총회 권한을 대행하기 위하여 대의원회를 둘 수 있다. 정비법에서는요.
몇 인이면 100인. 이게 50인이요. 그래서 정비법 재개발 중요하니까 50명 더 추가해서 반드시 더해야 되겠다. 해서 다음 주에는, 다음 시간에는 반드시 둬야 한다. 그 다음 대의원회는 총회 의결사항을 대신 결정하는데 못하는 게 5개 있지요. 정, 개, 환, 조합장 뽑는 것, 조합 날려버리는 것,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거는 좀 중요합니다. 대의원회는 총회 의결사항 중에서도 정관, 개발계획, 환지계획 세 놈, 정, 개, 환, 요 세 놈하고 임원의 선임, 조합의 합병해산 있지요. 요 5가지를 제외한 나머지만 대행하는 거예요. 그 5가지는 할 수 있다고 없다고? 없다고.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자주 나옵니다. 도시개발조합의 대의원회가 의결할 수 있는 걸 찾아라, 없는 걸 찾아라 낼 수도 있고, 지문으로 예를 들어서 조합장의 선임은, 이사의 선임은 대의원에서 대신 의결할 수 있다. 그러면 OX, X죠. 임원의 선임 있죠. 거기 봐 조합장 이사 감사 선임하고 해임하는 것, 조합 합병 해산, 조합 날려버리는 것, 그 다음에 정관, 개발계획, 환지계획 요 세 개 하고, 계획은 이 세 가지, 그 다음에 조합장 뽑고 날려버리는 것, 조합 합병 해산 날려버리는 것, 이것들은 총회에서만 합니다. 대의원에서 의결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정답은 나온 게 수지예산이라고 한 적이 있거든요. 걔는 대의원에서 의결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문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문제 파악이 절반이에요. 민법 문제 여러분 무슨 문제인지 몰라서 틀린 사람 얼마나 많은데요. 뭘 보는 거예요 도대체가. 푹 올라온다니까. 근데 공법은 조금 덜해 민법보다. 맑게 알 필요가 없잖아요. 공법은. 그냥 딱 무작스럽게 외워버리면 되니까. 이 5가지는 대의원에서 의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거 빼고 나머지만 대의원에 열면 된다. 그 다음에 밑에 도시개발조합하고 정비조합 비교 정리라고 돼 있죠. 이거를 정비법에다가 집어넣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서 여기다 넣네. 왜? 개발조합을 배우고 정비조합 할 때 얘를 봐야 되잖아요. 지금 정비조합 기억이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따가 정비법, 정비조합 할 때 다시 할게요. 그래야 대화가 좀 부드럽게 넘어가고 눈빛이 온화해진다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에 60페이지에 우리 카페 오늘 또 보니까 제가 금요일날 수업방에 동서 올라갔는데 하도 딴짓을 많이 하고 이렇게 잘 못 알아니까 내가 나도 모르게 전기 고문 얘기를 좀 했나 봐요. 눈이 힘 딱 주고 했는 것 같아. 그걸 집에서 동영상 보고 하다가 살 찍어가지고 해필 그거 싸나운 장면만 카페 올렸어요. 그거 싸납게 막 하는 장면만. 저 원래 그런 사람 아닌데. 자, 60페이지가 실시계획이라고 나오죠. 이건 누가 만들까요?
그 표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시행자가 만드는 게 무슨 계획? 이건 지구단위 계획 포함하고 안 하고? 포함하고. 이건 누구한테 인가받고? 지정권자. 자, 그러면 지정권자가 직접 만드는 경우도 있나요? 지정권자, 구역 지정권자가 사업 시행할 수도 있냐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 봐봐봐요. 국가, 지자체, 국가, 지자체가, 그죠? 실시계획을 사업 시행자가 만든다. 그리고 누구한테 인가받고? 지정권자한테. 그리고 실시계획에는 지구단위 계획이 포함되고 저 실시계획은 저 개발계획에 맞게 만든다. 그 다음에 인가권자가 만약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인가한다. 인가 전에 시도, 대도시 의견 들으라. 시도지사 인가할 때는 시군구 의견 미리 듣고 이 정도면 돼요. 그래서 그 박스에 동그라미 1번부터 쭉 있는데 5번 보세요. 5번. 인가받은 실시계획 변경하거나 폐지할 때도 뭐 한다고? 똑같이 인가받아야 돼요. 다만 다음에 경미한 변경할 때는 변경인가 안 받고도 그러죠? 점점점 세 놈 있지요. 그나마 이 세 놈이 가끔씩 지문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대표서 넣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그래 눈으로 좀 본 적이 있는 사람하고 안 그런 사람하고 실제 시험 나올 때 다르거든요. 사업 시행 지역에 변동이 없는 범위에서 자, 착오나 누락이란 말 나왔죠. 등에 따른 사업 시행 면적을 정정한다. 착오로 빠져서 경미하지. 변경인가 안 받고. 그 다음 사업 시행 면적 100분의 10 범위에서 뭔 면적을 뭘 하는 것. 자, 여기 감소만 됐지요. 사업비 100분의 10 범위에서 사업비를 뭘 하는 것? 얘는 또 증감이잖아요. 사업비 돈이잖아요. 자, 10% 범위에서 늘릴 때도 변경 정도면 인가 안 받고 한다. 증감. 10%까지는 변경인가 안 받고. 그런데 면적은 뭐 할 때만? 감소할 때만 변경. 그리고 면적 10% 늘어서 하고 싶으면 변경인가 받고 안 받고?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려운 거라. 사업 면적 100분의 10, 비용도 100분의 10인데 비용은 증감, 면적은 감소 할 때만 변경인가 안 받고. 자, 다시 면적은 100분의 10 범위에서 뭐 할 때만? 감소. 돈 변경은 증감 하는 경미한 변경은 변경인가 안 받고 실시계획 변경할 수 있다. 이렇게. 그래서 세 번 보니까 낫잖아요. 똑같은 내용을. 그래서 여러분한테 믿고, 자, 토지 면적은 10% 범위 감소입니다. 사업비는 10% 범위 증감입니다. 저 갑니다. 가잖아요. 그러면 뭐요, 뭐. 하나도 기억 못해요. 그러니까 학생들은 강의실에서 절대로 신뢰하면 안 된다.
학생들 절대 신뢰하면 안 돼요. 우리 선생님들 많이 속거든요. 이해했죠? 예, 이해 못했다는 얘기거든요. 꼭 집에 텔레 보다가 같이 보다가 마누라가 남편한테 여보 나 사랑하나 물어볼 때 1초도 안 돼서 대답한 건 전부 다 사랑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아, 그럼 당연하지. 고민 없이 대답하는 거 있지요. 아, 너 만나서 나 죽을 고생이다. 이 얘기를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저 자보다 내가 더 이쁘냐고. 당연하지, 이 사람. 그 얘기는 내가 너 마지못해 본다. 이걸 줄여서 얘기하는 거야. 아, 이 사람들 태양의 후예 볼 때 유시민이 딱 나올 때 애들 아빠 지나가면 째려봐, 안 째려봐? 째려봤잖아. 그게 다 똑같은 거라니까. 태양의 후예 걔들은 왜 그래 됐대요? <laughs> 어? 그렇잖아요. 걔들은 그래 됐잖아 또. 걔들은 또 어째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 돼가지고. 자, 다시 실시계획 작성을 누가 하고요? 시행자. 누구한테 인가받고? 지정권자가 시행자 할 때 인가받을 필요 없고 고시만 하면 되거든. 변경할 때도 인가받고. 자, 면적 100분의 10 범위에서 뭐 할 때? 감소할 때. 비용은 100분의 10 증감할 때 변경인가 안 받고 됐어요. 진짜 이거 나왔으면 진짜 좋겠는데. 자, 그 다음에 시행 방식 세 가지. 자, 요 세 가지 중에 돈이 너무 많이 드는 방식은 뭘까요? 자, 그러면 제일 돈이 많이 드는 게 수용사용. 땅값 너무 비싸면 둘 중에 뭘로 하자고? 환지. 그 다음으로 많이 드는 게 일부 수용, 일부 환지. 그죠? 그 다음, 자, 여기서 국가 지자체 등이 사업을 할 때 사업 시행 변경이란 말 나올 수 있어요. 변경. 방식의 변경. 돈이 많이 들 때 덜 드는 방식으로만 변경이 됩니다. 그러면 수용 방식으로 하려고 하는 걸 혼용 방식으로 변경할 수 있어 없어요? 있지. 혼용을 환지로는. 이게 질문의 표현에 따라 답이 달라지는 거예요. 혼용을 환지 방식으로 하는 거는요? 그러면 돼요. 그러죠? 덜 들잖아요. 환지를 수용 방식은 안 됩니다. 환지를 혼용으로. 야가 돈이 제일 덜 들고 일부 수용이 두 번째 많이 들고 제일 많이 든다고. 그러면 수용 방식을 혼용으로는 되게 안 되게? 혼용을 환지로 돼. 된다고. 환지가 혼용으로는 안 된다고. 환지를 수용으로는 하면 안 되지. 혼용을 수용으로는 안 된다니까요. 이게 무엇이라고 대답을 틀려요? 그래서 이 수용 사용 방식은 항상 머릿속에 이 얘기예요.
200만 평의 땅을 수용 방식으로 하자. 그 얘기는 시행자는 기본적으로 감정평가를 해서 땅을 매입을 해요. 매입을 하는 거예요. 매입을. 그 중에 일부가 안 팔잖아요. 수용권 행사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수용 방식으로 할 때는 시행자 외의 토지 소유자가 있을 수가 없는 거지. 그러죠? 다 LH공사 땅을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SH공사 땅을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보세요. 개발계획 짤 때 동의 얻는 거 있었죠? 전체로 무슨 방식으로 할 때? 그러면 시험에 수용 사용 방식으로 할 때 소유자 동의 얻어서 이거 짜야 된다. 말이 돼, 안 돼요? 수용 사용 방식으로 할 때는 시행자 외에 땅 주인이 있을 수가 없다니까요. 다 매입하거나 안 파는 사람 있으면 강제로 보상을 하고 수용권 행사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돈이 많이 덜 받게. 그러죠? 돈이 많이 들지. 그러니까 땅값 너무 비싸면 환지 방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땅을 다 취득을 했으면 이 땅을 공사비 들여서 건물 지을 수 있도록 개발사업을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조성된 땅을 공급을 한단 말이에요. 경쟁 입찰이지. 그렇죠? 경쟁 입찰인 거예요. 3택지 1공장은 추첨을 하는 거예요. 추첨. 그게 바로 3택지 해놓고 뒤에다 외워놓고 뭔지를. 3택지가 바로 330이야 단독주택지, 순수관계에서 공공택지, 국민주택지, 공장부지. 이걸로 조성한 땅은 추첨. 학교 짓거나 청사 짓거나 토지 상환 채권 가지고 있는 놈한테 줄 때는 수의계약으로. 이게 핵심이요. 그러니까 수용 들어가는데 그 전에 매입을 협의해서 먼저 사겠지. 그러죠? 그럴 때 안 파는 사람한테는 수용이라도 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럴 때 강제 수용은 국가기관만 해야 되는데 도시개발 사업은 공적 사업이기 때문에 민간 너희들도 수용할 수 있도록 해줄게. 이때는 조합은 수용할 수 있어 없어요? 땅 매입 못한다. 수용할 수 있어 없어요? 절대 안 되지. 아까 조합은 무슨 방식만 하라고. 그리고 좀 이따 가면 조합도 수용하지 않나? 그래서 수용 들어갈 때 조합을 제외한 나머지 시행자가 수용권 행사하는 거예요. 안 팔 때. 그럴 때 당연히 공적 주체가 수용권 행사할 때야 제약이 없지만 소유자 민간업자가 수용할 때는 미리 토지 면적의 3분의 2 이상을 소유하고 소유자 총수의 2분의 이상 동의 얻으라고 하는 거야, 아들이. 그래서 이걸 어디다 내냐? 지방공사가 수용할 때 면적의 3분의 1 이상 소유하고 이렇게 내는 거예요. 얘들은 그런 거 필요해도 어때요? 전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다시 수용 방식으로 한다는 얘기는 토지 매입해야 되잖아요. 보상하라고 수용해야 되잖아. 돈 많이 들죠. 그 2조 원. 불도저로 300만 평 다 밀어야 돼. 기반시설 다 갖춰야 돼. 공사비가 3조 원. 토탈 5조 원 들었으니까 이문을 붙여가지고 비싸게 경쟁 입찰로 공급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방에다가 비싸게 이런 용지 공급했으면 대학교라든가 국가기관이라든가 기업에서 공장 지으려고 그 비싼 땅 내려오겠냐고. 그러니까 이럴 때는 개발 사업을 할 때 전체 면적의 3분의 1 범위 안에서 개발을 최소화시켜가지고 저렴하게 땅을 주자. 이게 바로 원형지라는 얘기예요. 원형지. 저렴하게 줄게. 기반시설만 갖춰서 니들이 개발해라고. 3분의 1 범위 안에서. 국가나 지자체, 공공기관 등을 유치할 때는 수의계약으로. 그러죠? 그때 공장 지어야 되겠다. 대학 캠퍼스 지어야 되겠다. 그때는 그때 걔들 원형지 들어올 때는 싸잖아요. 경쟁 붙여야 된다. 경쟁 붙이는데 2회 이상 유찰되지. 수의계약으로. 그러죠? 그러니까 이때 원형지는 저렴하게 줬는데 공급받자말자 2배, 3배 받고 팔아버리면 안 되지, 투기. 그러니까 10년 동안 팔지 말라고. 공사 완료했다면 5년 동안. 국가나 지자체는 관계 없다고. 그러죠? 그러면 원형지 공급 가격 결정은 어떻게 되냐? 감정평가 해야지. 게다가 기반시설 설치비를 더해가지고 당사자 만나서 협의하여 결정한다. 이게 원형지예요. 그리고 수용방식 다 끝났잖아, 이제. 뭘 할 거. 그래서 <laughs> 61페이지에 할 거 없다 하지만 끝없이 자꾸 생기는 것 같아요. 벌써 1시간 됐네? 찬물 한 잔 먹고 또 갑니다. 아, 몇 분 웃다 보면 생각하고.